우리는 살아있는 신앙, 영적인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. 나는 성령 충만하다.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간다. 여러분은요, 이제 세상 사람들처럼 육신의 생명으로 살지 않습니다. 우리는 거듭난 영 안에 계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. 우리의 죄를 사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? 예수께서 우리 안에 와 계신 목적은, 우리의 영을 살리신 목적은 무엇일까요? 바로 하나님이 사시기 위해서입니다. 성령님이 여러분을 성전 삼고 와 계시기 위해서 우리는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죽은 영이 살아난 것입니다. 이것을 분명히 알고 날마다 주님과 합하여 한영된 믿음의 삶을 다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러면요, 힘들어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. 몸이 아파도 주님을 간증할 수 있습니다. 날마다 주님의 영광을 누리고 진정한 평안과 기쁨으로 이 땅을 넉넉히 초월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세상 사람들은 초월할 수가 없어요. 문제 있고 아픔이 있고 가난과 어려움, 질병이 있으면요, 당장에 넘어질 수밖에 없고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. 초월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. 이 땅에 매여 묶여 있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우리는요, 주님과 함께 이 땅을 초월하며 이기는 자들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에게 삶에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, 질병이 없는 것이 아니라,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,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그것을 주님과 함께 능히 초월할 수 있는, 이길 수 있는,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.